안녕하세요, 안나예요. 오늘은 고소한 굴떡국과 굴전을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. 오늘의 식재료인 굴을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금물을 만들어준 뒤 굴을 넣고 한번 헹궈내주세요. 그 다음 굴의 물기를 제거한 뒤 식초와 참기름을 넣어 한번 조물조물 버무려줍니다. 파는 송송송 썰어주세요. 그 다음 표고는 심지를 제거한 뒤 마찬가지로 채를 쳐줍니다. 그 다음은 본격적으로 떡국을 끓이게 될 건데 우선 비비고 한우 사골곰탕을 준비해봤어요. 사골곰탕을 냄비에 넣고 끓으면 씻어놓은 떡국떡을 넣고 한번 끓여줍니다. 떡국떡을 넣은 떡국이 끓어오르면 굴과 버섯을 넣고 한 번 더 끓여주세요. 그리고 굴이 익으면 마지막으로 대파를 넣고 한 소끔 끓인 뒤 불을 꺼줍니다. 불을 끈 굴떡국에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싹 뿌려주세요. 마지막으로 계란치단이나 대파 그리고 홍고추 등을 이용해서 한번 고명을 얹어주시면 끝납니다. 네, 이렇게 하면 굴떡국 완성! 네, 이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 텐데요. 싱싱한 굴과 함께 한우사골곰탕 그리고 마지막에 참기름까지 더해 이렇게 굴떡국을 만들어 먹으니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게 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. 네, 다음은 굴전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참기름과 카놀라유를 섞어 고소함은 더하고 발연점은 높이는 그런 참기름 카놀라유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재료 손질을 할 텐데요. 우선 달걀은 풀어주세요. 그리고 대파는 송송송 썬 다음에 한 번 더 다져주시면 됩니다. 다진 대파는 달걀물에 넣어 식감을 더해주세요.
우선 부침가루를 묻혀줍니다. 그 다음 굽기 직전에 만들어 놓은 계란물에 입혀서 노릇노릇 팬에 구워주세요. 오동통 잘 익은 굴전이 완성됐다면 양념간장을 준비해서 곁들여주시면 더욱 좋습니다. 굴전 완성! 클리어! 잘 먹었습니다. 맛있는 굴떡국과 굴전 해 드셔보시면서 즐거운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안나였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 인스타그램도 놀러오세요. 안녕.